주님, 이 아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숨 쉬는 이 순간도 주님의 사랑임을 고백합니다. 제 마음 깊은 곳에 감사가 흐르게 하소서. 오늘 바라보는 모든 것 속에서 주님의 손길을 느끼게 하시고 작은 기쁨도 주님이 주신 선물로 받게 하소서. 감사로 시작하는 하루가 제 영혼을 밝히고 삶을 변화시키게 하시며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이 아침 제 마음에 주님의 평안을 부어주소서. 불안한 생각이 밀려올 때마다 주님의 약속을 붙들게 하소서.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평안으로 제 영혼을 덮어주시고 흔들리는 마음이 주님 안에서 고요해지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 안에서 두려움보다 평안을 선택하게 하시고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의 선하심을 경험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이 아침 보이지 않는 길 앞에서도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눈에 보이는 현실보다 주님의 약속을 더 크게 붙들게 하시고 오늘의 걸음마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제가 이해하지 못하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선하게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두려움보다 믿음을 선택하게 하시고 주님의 손을 의지하며 담대히 걸어가게 하소서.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 제 마음의 확신이 되어 오늘 하루를 평안히 걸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이 아침 제 길을 주님께 온전히 맡깁니다. 제 생각보다 주님의 뜻이 더 선하심을 믿습니다. 보이지 않아도 주님은 이미 앞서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제 마음을 겸손하게 하시고 모든 결정의 순간마다 주님의 지혜를 구하게 하소서. 제가 이해하지 못하는 순간에도 하나님의 계획은 완전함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오늘 제 걸음이 주님의 뜻 안에 머물게 하시고 만나는 모든 일 속에서 주님의 손길을 느끼게 하소서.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이라면 그 길 끝은 언제나 평안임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이 아침 주님의 은혜로 다시 일어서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제 안에 힘이 다할지라도 주님의 능력은 결코 약해지지 않음을 믿습니다. 지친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제 영혼 위에 주님의 숨결을 불어넣어 주소서. 독수리가 하늘로 날아오르듯 저도 은혜로 다시 일어나게 하소서. 환경보다 주님의 약속을 바라보게 하시고 두려움 대신 소망을 품게 하소서. 오늘 하루 주님의 은혜가 제 모든 걸음을 붙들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이 아침 제 마음을 주님께로 향합니다. 지친 몸과 마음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저를 쉬게 하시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세상의 소음보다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소서. 불안보다 은혜가 더 크게 느껴지게 하소서. 오늘은 제 걸음을 잠시 멈추고 주님 안에서 참된 쉼을 누리게 하소서. 제 영혼이 고요 속에서 회복되게 하시고 평안으로 다시 채워주소서. 이 쉼이 내일의 새 힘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오늘도 주님의 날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잠잠히 주님 앞에 서게 하소서. 빨리 가려던 마음의 속도를 낮추고 비교하던 생각도 멈추게 하소서. 오늘은 제가 아닌 오직 주님께 집중하게 하소서. 제 영혼을 고요로 덮어주시고 제 생각을 평안으로 채워주소서. 주님이 하나님 되심을 깊이 느끼는 하루 되게 하소서. 감사와 찬양으로 오늘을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